감독과 수석 코치는 선수들에게 대회 탈락의 이유를 물었다. 그들은 자신들의 잘못이 없는 것으로 보인다. 안드레아스 헤어초크, 오십육, 전 대한민국 국가대표팀 수석 코치는 최근 오스트리아 매체 크로넨 차이퉁을 통해 이천이십삼 아시아 축구연맹 에이에프씨 카타르 아시안컵 사 강 경기 전날 손흥민, 삼십이, 토트넘 홋스퍼과 이강인, 이십삼, 파리 생제르맹의 다툼이 있었다. 예상치 못한 주요 선수들 간의 갈등이 있었다라며 감정적인 두 선수의 싸움이 팀의 경기력에 영향을 미쳤다고 폭로했다. 위르겐 클린스만, 오십구, 전 한국 대표팀 감독의 오른팔로 알려진 헤어초크는 한국의 탈락을 선수들 탓으로 돌렸다. 헤어초크는 선수들 간의 갈등은 훈련장에서 봤었다라며 하지만 식당에서는 처음이었다. 몇 달 동안 쌓아온 것이 몇 분 만에 무너졌다고 말했다. 감독과 수석코치는 같은 결론에 도달했다. 클린스만은 대표팀을 떠나기 전까지 선수들을 비난했다. 황보관, 오십구, 기술위원장의 브리핑에 따르면 클린스만은 클린스만도 선수들 간의 갈등이 경기력에 영향을 미쳤다고 봤다며 대한축구협회 케이에프에이는 이 문제를 조사 중이다. 자세한 내용은 추후 공개할 것이라고 말했다. 이미 영국의 더선을 통해 손흥민과 이강인의 탁구 논란은 널리 알려졌다. 케이에프에이 관계자는 영국 보도는 사실이다. 이강인을 비롯한 젊은 선수들은 탁구를 하려고 일찍 저녁을 먹었다. 손흥민이 이를 막으려다가 부상을 입었다고 말했다. 부상을 입은 손흥민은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이피엘 경기에서도 보호대를 착용했다. 이것은 사실상 얼굴에 침을 뱉는 일이다. 선수단 관리는 감독과 코치진의 역할이다. 한 팀을 강조한 클린스만은 라커룸을 장악하지 못했다. 전술에 없는 감독으로 알려진 필립 람, 사십일, 은 클린스만 감독 시절 전술적 지시가 없었다. 훈련은 주로 체력에만 중점을 두었다고 밝혔다. 스포츠 전문지 디애슬레틱과 이에스피엔은 클린스만 감독의 전술은 한국 대표팀의 큰 변수가 될 것이라고 경고했다. 재임 기간 동안 클린스만과 헤어초크는 논란에 휘말렸다. 헤어초크는 자국 매체인 스카이스포츠 오스트리아에서 활동하면서 바빴다. 헤어초크는 유럽에 남아 손흥민, 이강인, 그리고 김민재, 이십칠, 바이에른 뮌헨 등 해외 선수들을 관리하기 위해 외국에 머물렀다. 대표팀의 사령탑과 오른팔은 국내 선수들을 완전히 무시하는 듯했다. 심지어 클린스만은 한국 대표팀 부임 기자회견에서 국내 거주를 약속했다. 그러나 그 약속은 지켜지지 않았다. 클린스만은 해외파 점검을 핑계로 해외로 도망갔다. 이에스피엔 패널에 자주 등장하기도 했다.
재임 기간 동안 결과는 좋지 않았다. 클린스만호는 아시안컵 사 강에서 요르단에 영 이로 패배했다. 그는 조별리그에서 만났던 상대의 유효 슈팅을 시도하지 못했다. 요르단 감독은 경기 후 한국의 장단점을 파악한 게 주요했다고 말했다. 클린스만은 한국 대표팀의 외국 리그와 아시아의 최고 선수들이 있음에